안녕하세요. 오늘은 모델Y 주니퍼 Satonic swivel 모니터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 Satonic swivel 모니터의 장점은 swivel 모니터를 장착하면 5.5cm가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내려가는 거 싫은 것 때문에 이제 Satonic 거 swivel 모니터를 장착을 해요. 열어보시면 여기 고정 브라켓이 이렇게 수평이에요. 그래서 모니터가 거의 내려가지 않고 장착을 하실 수 있어요. 이거 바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. 차량 누르고 디스플레이 들어가셔서 올린 다음에 스크린 클리닝 모드 요거를 해주실게요. 이렇게 여기 보시면 피스랑 이런 연장들이 들어있거든요. 이런 걸로 하시면은 괜찮긴 한데 손이 좀 아파서 저는 자주 쓰는 도구가 이런 갈고리 같은 걸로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. 여기다가 넣고 깊게 넣어서 아래로 당겨 주시면 이렇게 빠져요. 여기 홈에다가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를 딱 넣어서 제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빠져요. 이렇게 빼주시고 이 온도 센서를 여기 들어있는데 여기 있거든요. 이쪽에다가 이식을 해줄게요. T20 별렌치거든요. 이거를 풀어서 이 위치에다가 온도 센서를 이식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아래 보시면 10mm 볼트가 있거든요. 여기 10mm 볼트가 하나 두 개 풀어주시면 돼요. 라쳇 같은 걸로 풀어주시면 잘 풀려요. 하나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모니터를 잡고 살살 흔들어서 앞으로 빼주시면 돼요. 빼주시고 이쪽 안쪽에 보면은 별 30 피스가 있거든요. 여기 이쪽에 여기다가 요거를 풀어 주실게요. 하나 풀었고 별 30 피스 이렇게 생긴 거예요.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까지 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커넥터 두 개를 빼주실게요. 여기는 이쪽을 눌러서 여기를 눌러서 빼주시면 되고, 여기는 이쪽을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. 이쪽을 눌러서 빠집니다. 이렇게 빼주시고 모니터는 좀 안전한 데다가 이거 수건이나 스펀지 같은 거 받쳐서 빼주시고 고정 틀도 빼주실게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일자 수평 고정 브라켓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 주실게요. L이 써 있거든요. 그럼 이게 좌측으로 가셔야 돼요. 여기다가 넣고 그 다음에 이거 고정 틀을 넣어 주신 다음에 10mm를 체결해 줄게요. 배선은 요 사이로 다 빼주시고 고정 틀 넣고 쭉 밀어 넣어 주신 다음에 요 밑에 구멍에다가 10mm 아까 처음에 우리 뺐던 거 요거를 조여 주실게요. 살짝 조여 주시고 이쪽도 꽉 조여 주시고 꽉 조여 주시고 이렇게 조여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모니터에서 뺐던 커넥터 두 개를 요 사이에 넣어 주시고 모니터를 가까이 붙여서 커넥터를 다시 연결해 줄게요. 뺐던 방향 그대로 해서 넣고 이쪽도 홈 맞춰서 넣어 주실게요. 그 다음에 얘를 브라켓도 넣어 주시고 여기도 조여 주실게요. 이쪽까지. 그 다음에 여기 홈 있죠? 이 사이에다가 요걸 넣어 주시는 거예요. 여기다가 이렇게 배선은 가운데 밑으로 넣고 이렇게 쏙 넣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조이기 편하기 위해서 위로 쭉 들어주세요. 들어주시면 밑에 피스 박을 수 있게 다 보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 봉투 안에 들어있는 요거 피스 요거 두 개 조여 주시면 돼요. 자, 잡아서 조여주고 조여주시고 라쳇으로 한 번 더 꽉 조여줄게요. 꽉 조여주시고 이쪽도 꽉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온도 센서 꽂아주시고 배선은 싹 넣어주신 다음에 아래쪽 걸어주시고 꾹 눌러주시면 장착이 끝입니다. 이렇게 하면 swivel 모니터 장착 끝이에요. 상하로도 잘 움직이고 좌우로도 잘 움직입니다. 그리고 높이감도 거의 약간 내려오긴 하는데 순정이랑 비교해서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주니퍼 오너님들은 이 제품을 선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swivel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구만 있으면 셀프로도 쉽게 하실 수 있어서 혼자 하시다 못하시면 저희 매장 방문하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